세월호 유가족 측의 국정조사 모니터링단이 국정조사장 출입을 통제당하고 있습니다. 국조특위 심재철 위원장은 기관보고 사흘째, 지난 이 일이었습니다. 해경에 대한 기관보고 때부터 모니터링단에 소속된 법률 전문가 등의 출입을 통제해왔습니다. 유가족들이 강력히 항의한 뒤 한 명씩만 출입을 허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세월호 국정조사 특위는 교육부와 고용노동부 등을 대상으로 기관보고를 진행했습니다. 방하남 고용노동부 장관은 보상 과정에서 차별 대우의 우려가 있는 세월호의 비정규직 선원들 숫자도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취재 피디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윤이나 피디.
네, 윤이나입니다.
네, 오늘 기관보고는 교육부와 고용노동부 그리고 경기도 교육청 등이 대상이었던데요. 어떤 문제가 지적됐습니까?
여야 특위위원들은 경기도교육청이 세월호 사고 당일 학부모와 출입기자들에게 전원구조라는 잘못된 문자 메시지를 보낸 사실에 대해 추궁했습니다. 새누리당 신의진 의원은 교육청이 해경의 공식 발표도 확인하지 않고 해경 공식 발표라고 문자를 보냈다고 말해 교육청이 오보 확산에 책임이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우원식 의원은 세월호 참사 두 달 만에 내놓은 교육부의 안전대책은 그 내용이 이천십 년에 마련된 대책의 짜깁기 수준이었다고 비판했습니다. 같은 당 부자연 의원은 교육당국이 일, 일 학기 수학여행 중단 조치를 내린 것을 두고 수업 도중에 사고가 나면 수업까지 중단할 것이냐고 안일한 대책을 비판했습니다.
방하남 고용노동부 장관이 세월호의 비정규직 승무원 숫자를 모른다. 어떤 문제가 있는 건가요?
고용노동부가 각종 지원에서 소외된 비정규직 희생, 비정, 비정규직 희생자에게 무관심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현미 야당 간사는 고용노동부가 제출한 업무보고 자료에 배에서 일하는 노동자에 대한 내용은 한 줄도 없다고 말하며 고용노동부가 노동 문제에 애정을 가져야 하지만 제출한 업무 보고 자료가 그런 마음을 표현하는 게 아닌가 아쉽다고 말했습니다. 김현미 간사는 세월호에서 일했던 두 명의 비정규직 알바생이 근로자로 인정받아야 할 것을 강조하자 방하남 고용노동부 장관은 알바생도 추후에 선원법에 의해 보상을 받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또한 기간제 교사의 순직 처리가 현행 공무원법상 어려운 점도 지적됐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대선 공약을 보면 동일 노동을 할 경우 이천십오 년까지 정규직으로 전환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기간제 교사의 경우도 순직으로 처리하는 게 맞지 않겠냐고 김현미 간사는 말했습니다. 새누리당 이완영 의원도 기간제 교사는 맞춤형 복지도 가입이 안 되는 현실을 지적하며 기간제 교사에 대한 맞춤형 복지의 필요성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국정조사를 감시할 권리를 당연히 가지고 있는 희생자 가족들이 국정조사 모니터링단을 만들었지만 활동이 여의치 않은 모양입니다. 출입을 아예 통제하고 있다고요.
네, 오늘도 가족 모니터링단 소속 법률단의 출입이 제한당했습니다. 유가족들의 거센 항의로 가까스로 회의장에 들어갔지만 심재철 위원장은 앞으로 모니터링단을 한 명만 배석시키라고 말했습니다. 심재철 위원장은 모니터링단이 내놓은 결과에 자신에 대한 비판과 국회를 모독하는 표현이 포함됐다고 주장하며 모니터링단의 출입을 제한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심 위원장은 모니터링단은 민간 전문가가 포함돼 전문적이고 중립적인 내용이 나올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결과는 그렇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심 위원장은 모니터링단이 휴대폰을 들고 다 녹음했다라고 얘기하며 자신을 압박했다고 말했는데요. 이에 대해 모니터링단에 참여하는 한 법률, 법률 자문단은 핸드폰을 들고 녹음했다고 이야기한 것은 모니터링단이 아니라 유가족이었다며 오히려 심 위원장이 모니터링 결과를 왜곡해 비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조원진 새누리당 간사죠. 오늘도 물의를 일으켰더군요. 이미 사과한 야당 의원에게 사, 사퇴를 요구하고 또 자신은 막말을 안 했다 이런 주장을 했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국정조사 조원진 새누리당 간사는 기자회견을 통해 새정치민주연합 김광진 의원의 사퇴를 거듭 촉구하며 사퇴하지 않으면 특위 운영에 심각한 문제가 생길 것이며 새누리당 내에서 이를 심각히 논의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유가족에게 막말을 했다는 언론 보도를 왜곡 보도로 규정하고 정정 보도를 요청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정의당은 오늘 조원진 여당 간사의 막말 파문 등을 문제 삼으며 특위 위원 배제를 촉구했습니다. 정의당 이전미 대변인은 선거가 끝난 지금 국조특위에서 보여주고 있는 새누리당의 태도는 아나무인과 인면수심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다음 기관 보고에서 전원구조 오보의 정확한 책임관계가 가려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와 케이비에스 증인 신청은 아직 안 된 거죠?
네, 아직 안 됐습니다. 김현미 야당 간사는 새누리당이 전원구조 오보의 진상을 밝힐 핵심 증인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반드시 참석해야 할 증인으로는 케이비에스 김시곤 전 보도국장과 이준한 취재주간, 엠비씨 김장겸 보도국장 등이 거론됐습니다. 특히 엠비씨의 김장겸 보도국장과 박상우 전국부장은 목포 엠비씨가 사고 현장에서 전원구보, 전원구조는 오보라는 취재보고를 올렸음에도 이를 묵살해 대형 오보가 나가게 한 당사자임에, 당사자임에도 새누리당이 이런 증인을 빼자고 하는 데는 동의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밖에도 국정원이 세월호 침몰 사고 당일 상황 보고를 한 사실이 확인됐음에도 당사자 전원을 부르지 않았다고 말하며 증인을 채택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자, 특별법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야가 특별법 처리에 합의했다던데요. 조사위원회가 수사권을 갖는 문제도 합의가 이루어진 겁니까?
수사권 여부에 대해서는 여야가 상임위 연석회의를 열고 구체적인 내용을 조율할 방침입니다. 여야는 오는 십육 일로 예정된 국회 본회의에서 민주연합이 당론으로 발의한 세월호 특별법을 통과시키기로 의견을 모았다고 밝혔습니다. 박영선 원내대표는 오늘 최고위원회 회의에서 새누리당 이완구 원내대표와 특별법을 이번 임시국회 안에 통과시키기로 합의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특위의 수사권 부여 문제와 세월호 의사상자 지정 등을 놓고 의견이 엇갈려 임시국회 회기 안에 특별법이 가능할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국민티비 뉴스 윤이나입니다.